부세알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원 팔달 육 구역이죠. 힐스테이트푸르지오 수원 일반공급, 특별공급, 청약 경쟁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특별공급뿐만 아니라 일반공급도 많은 분들이 지금 청약을 하셨는데 예, 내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개요 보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십이월 십삼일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십이년 팔월에 예정이 돼 있고요. 전매 제한은 입주자 선정일부터 육 개월간 전매가 금지가 됩니다. 공급 개요 보겠습니다. 수원시 팔달구 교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하 삼 층, 최고 십오 층, 총 삼십삼 개 동으로 구성이 된 대단지입니다. 총 공급 세대는 이천오백팔십육 세대인데 그 중에 일반인에게 공급되는 거는 천오백오십 세대고요. 일반 공급은 구백 세대가 공급이 되고요. 신혼부부는 삼백육 세대, 노부모부양 사십이 세대, 다자녀 백오십일 세대, 기간 추천 백오십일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각 타입별 특별공급, 일반공급, 공급 세대수고요. 예, 내용 참고하시고 이거는 특별공급, 공급 세대수입니다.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힐스테이트푸르지오 수원 평균 분양가입니다. 천칠백이십만 원이고요. 삼구 타입 같은 경우는 최저 이억 오천칠백에서 이억 팔천구백으로 형성되어 있고요. 이렇게 타입별, 이거 최저가, 최고가로 보시면 됩니다. 팔사 타입 같은 경우는 최저 오억 사천백에서 오억 구천오백만 원으로 분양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계약금은 십 퍼센트, 중도금은 육십 퍼센트, 잔금은 삼십 퍼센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당첨이 되시면은 각 층별 동호수가 지정이 되겠죠. 동호수가 지정이 되면은 이렇게 타입별, 각 층별 분양가입니다. 이렇게 분양가 좀 참고하시고, 이거 칠사 타입, 이건 팔사 타입, 구팔 타입, 각 층별 분양가니까 이 분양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힐스테이트푸르지오 수원 청약 경쟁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공급 평균 경쟁률입니다. 여기선 지금 기간 추천은 제외돼 있고요. 다자녀, 신혼부부, 노부모부양 특별공급 기준 청약 경쟁률로 보시면 됩니다. 특별공급 총 사백구십구 가구 모집에 해당 지역, 기타 지역 포함해서 모두 사천팔백이십 명이 접수를 했습니다. 평균 경쟁률 전체적으로 구 점 육 대 일로 보시면 되고요. 그 중에서 신혼부부 특별공급이 청약 접수자가 가장 많았죠. 이 중에서 청약 접수가 가장 많았던 신혼부부 특별공급 경쟁률을 보면은 전체 삼백육 가구 모집에 해당 지역, 기타 지역 포함해서 사천칠십이 명이 접수를 했습니다. 평균 경쟁률 십삼 대 일로 보시면 되고요. 이 중에서 신혼 최고 경쟁률은 팔사 타입에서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구십이 가구 모집에 해당 지역, 기타 지역 포함해서 모두 이천팔십 명이 접수를 했습니다. 평균 경쟁률 이십이 점 육 대 일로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경쟁률이 높은 거는 칠사 타입에서 나왔습니다. 사십육 가구 모집에 육백사십일 명이 지원을 했고요. 평균 경쟁률 십사 대 일로 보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오구 비타입입니다. 신혼특공 팔십삼 가구 모집에 전체적으로 구백칠십팔 명이 접수를 했네요. 그래서 경쟁률 약 십이 대 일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오구 에이 타입입니다. 아, 여기 지금 오구 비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 오구 에이 타입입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 열여덟 가구 모집에 이백사십삼 명이 접수를 했네요. 평균 경쟁률 십삼 점 오 대 일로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을 한번 살펴보면은 최고 경쟁률 팔십사 타입에서 나왔습니다. 전체 사십육 가구 모집에 삼백십구 명이 접수를 했네요. 평균 경쟁률 칠 대 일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노부모부양 특별공급 같은 경우에도 최고 경쟁률은 팔십사 타입에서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열세 가구 모집에 백이십일 명이 접수를 했고요. 여기도 경쟁률 한 칠 대 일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다자녀 특공하고 노부모부양 특별공급 같은 경우에 삼 구 타입하고 사십삼 타입 청약 접수하신 분들은 특별히 부적격 처리가 되지 않는 이상 모두 당첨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 같은 경우에도 사구 타입에 지원하신 분 모두 이분들도 부적격 처리가 되지 않는 이상 모두 당첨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계속해서 힐스테이트푸르지오 수원 일반공급 청약 경쟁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칠만 사천오백여 명이 지금 접수를 했고요. 평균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 전체 구백오십일 가구 모집에 칠만 사천오백십구 명이 접수를 했네요. 평균 경쟁률 칠십팔 대 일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이 중에서 최고 경쟁률은 구십팔 타입에서 나왔습니다. 물론 이제 모집 가구 수가 적은 것도 좀 영향이 있는 듯 하고요. 네 가구 모집에 천팔백칠십삼 명이 접수를 했고요. 경쟁률 사백육십팔 대 일로 나왔습니다. 다음으로 최고 접수 건수 보겠습니다. 팔십사 타입에서 나왔고요. 이백육십삼 가구 모집에 일 순위 해당 지역 이만 오천사백삼십일 명이 청약을 했고요. 경쟁률 구십육 점 칠 대 일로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경쟁률이 높은 건 오 구 에이 타입입니다. 오십삼 가구 모집에 해당 지역 이천이백구십 명이 접수를 했고요. 사십삼 대 일로 보시면 되고요. 칠십사 타입 백삼십삼 가구 모집에 오천삼백이십이 명 접수했고요. 경쟁률 사십 대 일로 보시면 됩니다. 오 구 비타입입니다. 이백사십이 가구 모집에 칠천팔백삼십팔 명이 접수를 했고요. 평균 경쟁률 삼십이 대 일로 보시면 되고, 사 구 비타입 같은 경우는 칠십 가구 모집에 천사백이십구 명이 접수를 했고요. 경쟁률 이십 대 일입니다. 삼 구 타입은 육 대 일 정도 경쟁률이 나왔고요. 사십삼 타입 백오십사 가구 모집에 사백육 명이 접수했고 이 점 육 대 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제가 입주자 모집 공고 전에 청약 조건을 말씀드릴 때 수원의 다크호스 분양 물건이 나왔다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제 예상으로는 많이 나오면은 한 삼만에서 사만 정도 예상을 했었는데, 어, 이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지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청약을 하셨네요. 힐스테이트푸르지오 특별공급, 일반공급 청약 경쟁률 알아봤고요. 당첨자 발표일은 십이월 이십칠일 날 예정이 되어 있고요. 일반공급, 특별공급, 예비당첨자, 예, 동호수 발표 모두 같은 날 이루어지게 됩니다. 서류 제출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내년도 일월 육일까지 서류 제출 심사가 있고요. 계약 체결은 이천이십 년 일월 칠일부터 이십 년 일월 십일까지 계약 체결을 하게 되어 있고요. 견본주택은 수원시 팔달구 교동 일육삼 다시 십칠 번지 위치에 있습니다. 견본주택 참고하시고요.
다음으로 단지 배치도 보겠습니다. 전체 삼십삼 개 동으로 이렇게 구성이 됐고요. 이렇게 단지 배치도 참고하시고요. 타입별 평면도입니다. 참고로 보시라고 올려드리는 거고요. 삼 구 타입이고요. 사삼 타입입니다. 사구 타입 평면도고요. 오구 에이 타입입니다. 오구 비 타입이고요. 칠사 타입이고요. 팔사 타입, 구팔 타입. 각 타입별 평면도 참고하시고요. 힐스테이트푸르지오 수원 발코니 확장 등 옵션 금액입니다. 이렇게 타입별 발코니 확장 옵션 금액 참고하시고요. 시스템 에어컨 전체 설치, 부분 설치 관련된 옵션 금액입니다. 가전 옵션, 뭐 붙박이장, 중문 설치 이런 옵션 금액들이 이렇게 잡혀 있고요. 이렇게 옵션 금액을 선택하게 되면은 분양가의 옵션을 선택한 금액이 추가되어서 취득세가 부과되게 됩니다. 당첨되시고 옵션을 선택하신 후에 개략적인 취득세가 어느 정도 나올지 예상해 보실 분들은 이 내용 참고하시면은 개략적으로 예측하는 데 좀 도움이 되실 거고요. 계속해서 전매 제한 관련 내용입니다. 힐스테이트푸르지오 수원의 전매 제한은 입주자 선정일부터 육 개월간 전매가 금지되어 있고요. 전매 제한 기간 동안에 전매를 하게 되면은 삼 년 이하의 징역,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 대상에 해당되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전매 제한이라는 거는 모든 알선 행위도 다 좀 포함되기 때문에 전매 제한 기간 동안에는 전매를 하지 마시기를 좀 권장을 드리고요. 지금 적발 사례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적발 사례라는 거는 전매 당시에 나오는 게 아니고 나중에 이게 삼 년 뒤, 사 년 뒤, 준공 뒤에도 나중에 적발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적발이 될 경우에는 불이익이 많으니까 좀 주의하시고요. 이거는 제가 적발 사례 같은 거랑 관련 내용은 좀 올려드린 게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참고로 보시고요. 부부 공동명의가 필요하신 분은 분양권 부부 공동명의 관련해서 어떤 절차로 진행되는지 제가 별도로 다루는 영상이 있으니까 이 내용 참고하시면은 나중에 부부 공동명의 관련해서 좀 도움이 되실 거고요. 분양권 전매 제한이 끝나고 분양권을 양도하게 될 경우에 프리미엄이 붙게 되면은 그 프리미엄에 대해서 양도소득세가 부과되게 되죠. 아파트 분양권 양도소득세 관련해서 프리미엄에 따라 적용되는 세율이나 양도소득세 계산 방법 관련해서 제가 여기 다루는 내용이 있으니까 이 내용을 참고해 놓으시면은 향후에 분양권을 매도한 후에 양도소득세가 어느 정도 나올지 개략적으로 예측을 할 수 있고요. 참고로 분양권 양도소득세 요율은 기간별로 차등 적용되기 때문에 잔금 시기를 또 잘 조정해도 절세 효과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관련 내용은 여기에 좀 다뤄놨으니까 내용 참고하시면 향후에 좀 도움이 되리라 보고요.
마지막으로 중도금대출 관련된 내용입니다. 분양가 구억 이하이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은 실행될 텐데요. 지금 현재 힐스테이트푸르지오 수원 같은 경우는 비청약 과열 지역이지만 조정대상 지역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조정대상 지역에 해당되게 되면은 중도금 대출도 포함해서 세대별 한 건으로 대출이 좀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출이 실행된다고 하더라도 개인의 소득이나 기존 대출 유무 여러가지 조건에 따라서 대출이 제한되거나 축소될 수 있게 됩니다. 중도금 대출이나 잔금 대출 가능 여부 관련해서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이 내용 좀 참고하시면은 중도금 대출 가능 여부에 대해서 판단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원팔달 육 구역 힐스테이트푸르지오 수원 일반공급, 특별공급 청약 경쟁률 알아봤고요. 제 영상을 접하신 많은 분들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합니다. 이번 시간 참고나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요. 부세알람의 십 분 청약 이야기였습니다.